코인 왕자입니다. 여러분 괜찮으신가요? 어, 지금 보시면 자, 어, 마켓 인덱스에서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고 알트코인 인덱스에서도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전체적으로 아침 아홉 시 기준으로 해서 조금 올랐다가 아, 다 이렇게 좀 눌리고 있는 그런 구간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시장은 왜 눌릴까요? 왜? 지금 빠지는 게 과연 이제는 급락장일까? 아니면 어, 단기, 단기간 큰 상승으로 인해서 조정을 받는 것일까? 이거를 어, 본인만의 성향에 따라서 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지수를 보면 이제 하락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코인들도 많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짧게는 뭐, 아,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 지금 하락되는 코인들이 있어요. 적게는 뭐 거의 보합권에서 일, 이 퍼센트대에서 머무르는, 어, 코인들도 많이 있고, 반면에 상승으로 불 켜고 있는 코인들도 있지만 몇 개 되지 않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지켜봐야 할 거는 어떻게 앞으로 대응할 것인가. 대응. 자, 시장 하락 시 대응 방법을 오늘은 좀 체크를 하고, 그리고 우리 코인들의 현재 상태가 어떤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째, 어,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이, 어, 잠깐 활성화는 됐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후 얘기는 결론적으로 홀딩을 해야 되는, 어, 그런 상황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하락 시, 예, 추가 매수 가능합니다. 어, 추가 매수도. 그래서 지금은 모든 코인들이 다 고점으로 오른 것 같아 보이지만 고점으로 많이 오른 게 아니고 단기 상승으로 인한, 어, 조정 구간에 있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되는데, 조정폭이 조금은 아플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새벽에 영상에도 올렸듯이, 어, 대응 방법을 알아내야 된다고 했는데, 음, 정말 이제 대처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한테는 어, 이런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따가 이제 그거는 좀 차트 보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고, 어, 그리고 어, 전부 어, 이제 뭐 전량 매도, 어, 현금화 하겠다. 나는 시장이 떨어지면 더 싼 값에 한번 사보겠다. 그래서 지금은 방법이 여러 가지로 좀 나눠지는데, 홀딩을 하셔도 되고, 그쵸? 어, 하락 시에 추가 매수도 괜찮고, 아니면 전량 현금화를 해서 좀 밀려줄 때 다시 진입하는 방법도 있는데, 사실상 제가 봤을 때 이 세 가지 전부 다 괜찮은 방법입니다, 지금은. 그러니까 어, 홀딩 하실 분들은, 내가 어떻게 어느 자리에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아직 좀 더 들고 가셔도 괜찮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어, 근데 내 코인이, 내 코인이 많이 이제 오른 거 있죠. 바닥에서 월봉 기준으로 했을 때 바닥에서 이제 막 머리 든 애들 말고 월봉 기준에서 막 이만큼 장대양봉 쓴 애들 있어요. 그런 애들은 조금 위험할 수는 있지만, 눌릴 수는 있지만, 어, 이제 바닥에서 머리를 들고 가는 애들은 어, 상관이 없습니다. 어, 크게 데미지 받을 것도 없고. 그래서 어, 이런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홀딩을 해도 되고, 빠질 때 더 사셔도 되고, 아니면 팔았다가 나중에 다시 사도 되고, 어, 모두 어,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 이 코인들을 한번 보면, 자, 일단 알트코인 인덱스를 좀 먼저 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그림이 어떻게 돼 있냐면 얘가, 어, 얘가 그림이 이렇게 돼 있어요. 막 바닥 기다가 쭉 떴다가 눌리고 나서 이렇게 올라갔죠. 그쵸? 근데 이거는 알트코인 뿐만이 아니고 어, 마켓 인덱스도 마찬가지고 알트코인 인덱스도 마찬가지고 다 이런 식으로 지금 상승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머리가 약간 눌리면서 빠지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이럴 때는 또 어떤 코인들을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냐? 당연히 가능한 밑바닥에 있는 코인들을 어, 대응을 해야 됩니다. 어, 그렇지 않고 어, 최근에 뭐 페이코인처럼 막 이천 퍼센트씩 올라간 애들 물린 사람들은 지금 벌써 예, 계좌가 깡통 났을 겁니다. 어, 끔찍하죠, 생각만 해도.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지수는 이렇게 꼭대기에 있지만 대신에 어, 코인 종목들은 가능한 바닥권에서 이제 뭔가 머리를 들려고 하는 어, 그런 코인들로 들어가야지, 크게 많이 올라버린 이 월봉상에서 뭐 장대 양봉이 막 크게 나온 애들은 지수가 이렇게 꺾일 때 직격탄을 맞을 수 있습니다. 다이렉트로. 어, 그런 애들은 어, 물량을 팔아대기 가장 좋은 코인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막 오른 애들은 밀려봐야 요만큼 밀리겠죠. 그쵸? 그렇지만 월봉상에서 이렇게 크게 오른 애들은 진짜 거의 다 눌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돈을 왕창 벌었어도 잘못하다가는 어, 깡통이 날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코인 시장임을 여러분이 에, 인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들의 코인은 어떤 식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나 또 보고, 그리고 어, 또 한 가지 더, 이제 이게 어, 시장 지수 자체가 이렇게 올랐다가 이제 이렇게 갔잖아요. 그래서 이제 머리를 살짝 꺾인 상태인데, 어, 지금부터 해서 한 제가 봤을 때 많이 밀린다고 하면 조금씩 조금씩 밀리든 왕창 밀리든 이번 주, 오늘 뭐죠? 오늘 금, 불금이죠. 불금인데 왜 하락해? 아, 짜증나. 이거 금요일날 여기가 어, 오늘부터 해서 월요일까지, 그러면은 오늘 금요일이죠. 그러면 금, 토, 일, 월 한 사 일간 아, 좀 조정폭이 나올 수 있음을 어, 여러분들이 어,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아셨죠? 이걸 알고 당하는 거랑 모르고 당하는 거랑 천지 차이인데, 어, 일단은 우리가 스케줄을 이렇게 잡자고요. 아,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지금은 조금 밀릴 거야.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거래소로 들어와서 어, 한번 코인들의 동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들의 트웰브쉽스. 자, 트웰브쉽스를 예로 들면, 자, 예를 들자면 이제 이런 코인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죠. 월봉상에서 이제 머리 들었죠. 이렇게 크게 오른 애들도 있어요. 월봉상에서 이럴 때처럼. 근데 이런 거 말고 이런 거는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쫙 오르고 확 눌러버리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이건 깡통 각입니다. 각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어, 조정을 받은 만큼 받았고, 이제 머리를 든 애들은 어, 지수가 당연히 밀리면 어느 정도 영향은 받겠지만 이만큼 오른 애들하고 이만큼 이제 오른 애들하고 밀리는 조정 각도가 훨씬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어, 트웰브쉽스 이런 거는 사실상 걱정할 게 없습니다. 자, 얘를 좀 더 어, 일봉상 가서 보게 되면, 자, 이제 이렇게 어, 잘 올라갔잖아요. 잘 올라가고 나서 어, 그냥 시장이 고점이긴 하지만 우리가 그냥 어, 좋은 내용으로 좀 얘기하자면, 아, 음봉을 보니까 <clears throat> 이건 일봉이에요. 음봉을 보니까 어, 파란색 봉이 네 개밖에 없었네요. 그리고 이번 주에 이제 다섯 개째 생기는 건데, 아, 어, 너무 많이 올라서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조금 쉬었다 갈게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이 이제 고점이어서 밀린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무섭다는 생각밖에 안 들거든요. 근데 어, 월봉상에서 이제 머리를 들기 시작했고, 머리 든 요 상승 구간에서 약간 나 쉬었다 갈게, 너무 많이 올라갔어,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음, 이렇게 오랫동안 횡보를 하다가 제가 얘기했지만 트웰브쉽스 같은 경우는 어, 진짜 오십 원까지 갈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아직 여유가 있습니다. 그렇고, 어, 이제 밑에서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십 원 밑으로 사신 분들, 그쵸? 제가 이제 그때 언제죠? 이때죠. 이때, 어, 사신 분들 혹은 요 구간에서 사신 분들은 요 구간에서 사시고 이렇게 하신 분들은, 어, 계속 그냥 끌고 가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단기간의 조정 때문에 무섭다고 위협드는 생각이 든다면, 어, 본인의 입맛에 맞게 도망가는 것도 괜찮지만, 어, 제 관점에서는 이제 뭐 어느 정도 오름 후에 조정이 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 막 크게 무너지기보다는 오히려 크게 만약에 무너진다고 하면 감사합니다 하고 더 사야 돼요. 어, 그런 시장입니다. 지금이 지수는, 어, 굉장히 많이 올라갔지만 이제 코인들이 머리를 들기 시작한 코인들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자면 트웰브쉽스처럼 이렇게 바닥에 있고, 혹은 자, 캐리 프로토콜도 마찬가지죠. 이제, 어, 바닥에서 머리를 드는 애고, 그리고, 어, 우리 뭐 있죠 또? 퀀텀. 자, 퀀텀 같은 경우도, 어, 이렇게 월봉에서 보게 되면 이제 머리를 드는 코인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봉상에서 우리는 그림을 크게 봐야 되기 때문에 월봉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막 움직이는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은 괜찮다라는 건데, 우리가 어, 조금 어, 위험해 라고 하는 건 애들은 뭐냐면 이런 거죠. 월봉에서 이렇게 이미, 어, 큰 시세를 내준 애들. 보라, 이름이 보라예요. 보라, 보라? 뭘 봐. 가만있어 봐요. 보라를 한번 보면 뭐 사, 사람 이름 같기도 하네요. 보라고 하니까. 자, 음, 얘가 이제 월봉에서 보게 되시면, 어, 그냥 고점 기준으로, 어, 여기 꼭대기 기준으로 얘기하면 천육백육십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한 달 동안에. 한 달 동안에 최고 꼭대기가 천육백육십오 퍼센트야. 근데 이렇게 많이 오른 애들은, 자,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계속 갈 줄 알고 오백 원에서 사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백 원 왔잖아요. 그러면은 오십 퍼센트 벌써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이런 게 위험한 거예요. 시장이 빠질 때. 알았죠? 바닥에서 이제 출발하려고 하는 애들은, 어, 조정 가격 그 사이즈가 다릅니다. 이렇게 오른 애들은 이만큼에 대한 조정을 받을 거고, 이만큼 오른 애들은 이만큼에 오른 거에 대한 조정밖에 받지 않아요. 어, 그거는 차트의 원리상 그렇기 때문에, 어, 흐름이 그렇게 가고 있으니까 지금 당장에 뭐 지수가 빠지고 무섭다 뭐 그런 거 고민할 거 없습니다.
자, 동향으로 다시 돌아와서 보면, 어, 지금, 어, 계속 밀리고 있어요. 자, 이럴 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거는, 어, 좀 전에 봤던 것처럼 월봉상에서, 어, 크게 빠진 애들 하나만 뭐 딴 거 더 볼까요? 예를, 예를 들자면 이제 뭐 보라 같은 이제 케이스인데, 어, 아니면 뭐, 뭐 폴리메스. 자, 얘도 마찬가지죠. 그쵸? 어, 얘도 이제 상장 이후에, 어, 이렇게 큰 흐름이 나왔는데, 이 프로스도 지금 시가 기준으로 하면 백 원이란 말이에요. 그럼 고가까지니까 열 배, 열 배 올랐네요. 그쵸? 한 천 퍼센트 되겠네요. 그러니까는 어마무시하게 올랐단 말이에요. 이런 애들이 주저앉죠. 빠르게. 빠르게 주저앉습니다. 그렇지만, 어, 단순하게 오른 애들은 크게 밀리지 않는다는 거죠. 예를 들자면 뭐 우리 또 뭐 있죠? 최근에 했던 거 리스크라는 코인도 만약에 본다고 하면 이제 머리를 들고 가는 애들이죠. 그래서 사실상 이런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드렸던 코인들은 사실상 걱정할 게 아니에요. 걱정할 필요가 없어. 예, 하락을 하면 오히려 더 사야 돼. 예, 더 사야 돼요. 얘네가 이렇게 크게 뽕 하고 올라와 준 게 아니죠. 보통, 어, 코인에서, 코인 시장에서 요 정도 상승이면 못해도 몇백 프로에서 천 프로 이상의 상승인데, 어, 코인들은 보통 그런 반응들이 한 번씩 나옵니다. 왜냐면 전 세계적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어, 자산이 생각보다 돌아가는 자금이 굉장히 막대하게 크기 때문에 그 정도의 프록스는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많이 오른 애들은 어떻게 돼요? 당연히 빠지게 돼 있죠. 그쵸? 이거 벌써 얼마나 갔겠습니까? 그쵸? 안 봐도 훤하죠. 그러니까, 어, 이제 우리가 이제 요런 상황에서 좀 주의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예, 단순하게 빠지는 거는 그래서 걱정할 필요가 없다. 예. 자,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자면 또 하나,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아무거나 집어서 보면 이런 애들은 이제 보면 예를 들어서 밀크, 밀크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얘가, 어, 시가 기준으로 하면 백육십 원에 출발해가지고 삼백오십 원까지 갔으니까, 어, 두 배는 날랐죠. 그쵸? 그래서 월봉에서 이렇게 큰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이런 애들은 눌렸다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일봉에서도 보니까, 그쵸? 예, 이틀간, 어, 요 구간에서 그냥 이백 원 잡는다고 그래도 육백 원, 육백오십 원까지 갔어요. 그럼 세 배가 올랐네요. 그쵸? 예, 그러면 뭐, 못해도 삼백 퍼센트는 올랐겠죠. 그러니까 요렇게 많이 오른 애들이 조정을 크게 받는 거지, 약간 오른 애들은 받아봐야, 예, 코딱지만큼, 코딱지, 어, 또 코딱, 코딱지 하면 또 사연이 많아요. 자, 어쨌든 이렇게, 어, 조정을 받는다. 자, 코인 동향을 와서 보면 어, 지금도 계속 빠지고는 있지만 오히려 어, 잘 됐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왜? 어, 빠지고 있는데 뭐가 잘 되냐? 자, 어, 코인 시장에는 그런 게 없어요. 뭐냐면 주식도 마찬가지지만 주식도 마찬가지지만 지수가, 지수가 이렇게 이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애들이 없어요. 이런 거 이렇게는 절대 못 갑니다. 예, 절대 못 가요. 잘 가면은 이렇게 느슨하게 가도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그림이 가지, 이런 그림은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매일매일 코인 시장이 좋을 수는 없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하락시, 상승도 좋지만 하락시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는지 제가 아침에 알려드렸죠. 음, 그러니까 어, 요 부분을 좀 많이 참고하셔가지고 꼭 규칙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지금의 하락은 어, 지수빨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 저는 조정으로 보여집니다. 제 시야에서는. 그래서 어, 대부분의 코인들도 물론 뭐 우리 뭐 퀀텀이 한번 볼까요? 퀀텀이 보면 오늘 오 퍼센트 빠지고 있죠. 이거 일봉에서 오 퍼센트인데 뭐 큰 변화 없죠. 그쵸? 지수 지금 뭐 일, 이 퍼센트 빠지고 있는데 이게 오 퍼센트 빠졌으면 thank you 값 아닌가요? 그리고 제가 칠천사백 원에서 칠천오백오십 원 매수가 드렸는데 이 구간에 들어오면 못 사신 분들은 살 수 있겠죠. 그쵸? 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쉬었다 가는 템포 그 기간이 나오면 오히려 더 좋습니다. 더 크게 가기 위한, 어, 그런 구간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트웰브도 우리 트웰브쉽스 얘도 마찬가지죠. 어, 모양 굉장히 좋잖아요. 많이 오-, 약간 단기간으로 올랐으니까 오른 만큼의 조정을 받는 거지, 음봉이 막 이렇게 빠져서 다시 사 원 오지 않잖아요. 다시 빠져서 이거 사 원 오면, 어, 저는 최대한 모든 걸 동원해서 다 들어갈 예정이지만, 어, 설사 뭐 그렇게 된다고는 장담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어, 그만한 또 물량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캐리프로토콜도 보시면 그쵸? 예, 단기간에 많이 올랐으니까 아 그냥 아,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조금 밀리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셔야지. 밀릴 때 어? 왜 밀리지? 무섭다 이런 거야. 투자는 무서운 게 아니에요. 그쵸? 투자는 이것만 하시면, 이것도 이 나름이지만 지금은 이, 시, 기, 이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은 기다리는 거 혹은 더 사는 거 이런 쪽으로 생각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물론 어, 아닌 코인들도 있지만 제가 지금 더 사도 되고 홀딩해도 된다는 거는 우리 뭐 트웰브쉽스나 캐리, 캐리 프로토콜이나 리스크, 퀀텀 이런 애들, 앞전에 우리가 매매했던 애들 있죠. 예, 그런 애들에 대해서는 어, 보유가 가능하고 가-, 그렇게 매매를 하셔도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그렇게 좀 참고를 하시고, 왜냐면은 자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뭐냐면 음, 우리가 이제 주봉으로 좀 이해하기 쉽게 주봉으로 좀 다시 보면, 자, 겁먹을 필요 없다는 게 뭐냐면, 예를 들자면 뭘로 설명을 해야 되나? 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어, 고점에서 이렇게 윗꼬리가 달린 애들 있죠. 양봉인데, 양봉이든 음봉이든 캔들 모양이, 이걸 이제 캔들이라 그래요. 이런 뭐 파란색, 빨간색 이런 네모 모양을 캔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빨간색 캔들이 이런 식으로, 혹은 파란색 캔들이 이런 식으로 나온 이런 형태의 캔들들은 투매가 나왔다. 즉 고점 부근에서 누군가 대량의 물량을 쏟아 부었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많이 밀린 거고, 그쵸? 음, 그리고 예를 들자면 뭐, 어, 트웰브쉽스를 좀 보자고 하면, 트웰브쉽스 같은 경우는 지금 꼭대기에서 왕창 미나요? 이게? 왜 안 밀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트웰브쉽스는 이제 바닥에서 출발하는 거고, 좀 전에 걔 같은 경우는 위에서 뭐 몇백 프로 올라갔다 나온 애예요. 그러니까 걔는 위에서 물량이 쏟아질만 하지, 트웰브쉽스 같은 경우는 이제 출발하니까, 퀀텀 같은 경우 이제 출발하니까 쏟, 쏟을 물량이 없어요. 쏟으면 큰 손들이 들어온 걔네들은 피해를 보기 때문에 당연히 관리를 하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혀 걱정을 하지 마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모든 코인이 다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코인들에 대해서는 이제 바닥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조정 때 더 담고 홀딩 관점으로 가면 지수가 조정을 받을 만큼 받은 뒤에는, 어, 이렇게 올랐다가 조정을 받을 만큼 받은 다음에는 굉장히 큰 슈팅으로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그 다음 기회를, 어, 아주 크게 먹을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어, 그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제가 보니까 빠져봐야, 어, 빠지는 데는 제한이 있어 보여요. 그러니까 계속 빠지지 않는다는 거죠. 오히려 앞전 시장에 그럴 때 있었죠. 막 팔 퍼센트씩 빠질 때 있었거든요. 아, 이때는 여러분들이 뭐를 생각해야 되냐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막 밑에 있는 거 주워 담아야 돼. 막 아이고 뭐 떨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하고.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양봉이 막 쓸 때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막 가는 거 잡지 말라고 하는 게 그런 이유에서예요. 이런 기회들이 반드시 오게 돼 있습니다. 시장이 급락장이 안 올 것 같아요? 반드시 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거에 대해서 일도, 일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 아셨죠? 아셨죠 여러분? 저는 왕자예요 여러분. King, King of the ring, 링의 왕자입니다 여러분. 아, King of 업비트. 자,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지금 뭐 최근에 매매한 애들이 뭐였죠? 최근에 이제 좀 뭐 트웰브쉽스랑 그다음에 리스크랑 뭐 캐리 프로토콜이랑 어 지금 최근에 퀀텀하고, 예, 이 정도인 것 같아요. 뭐 더 있나요? 더 없죠? 예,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코인들에 대해서는, 어, 제가 여러분한테 빠질 때 오히려 더 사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음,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물량이 나온 게 없다. 즉 산 물량은 많은데 위에서 누군가 크게 던지는 물량이 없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에는 지금 도망가는 게 맞습니까? 아니면 현금화를 해서 현금을 왕창 쥐고 있는 게 맞습니까? 예, 기회는 무조건 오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어, 제 영상에 말씀드린 대로, 어, 이 코인들에 대해서는, 어, 바닥이 있기 때문에, 이제 막 출발을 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셔라. 예, 그리고 수익권에 오시면 자유롭게, 어, 매도도 하자. 비중을 줄이던지. 아셨죠? 자, 이게 지금 제가, 아이고, 저 보니까 그 유튜브에 아직 그 게시판 활성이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유튜브에 게시판 활성이 되면은 내가 그냥 뭐 아무 때나 그냥 걷다 글 쓰면 그냥 매일 올리듯이 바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기가 편한데, 아, 이게 아직까지 지금 승인이 안 돼가지고 일주일은 지금 한 기다린 것 같은데, 저번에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인가 천 명 거의 됐을 때 유튜브 이거 게시판이 바로 되는 줄 알고 좀 기대를 했는데 안 됐어요. 그래서 최대 이 주까지 기다려야 된다니까 이번 주 안이나 뭐 다음 주 한 수요일 안까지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왕은 정치를 잘해야 합니다. 그래야 어, 백성들이 걱정 없이 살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오늘 설명드린 것처럼 어, 던질 생각하지 마시고, 앞전 네 개 코인에 대해서는 던질 생각하지 마시고, 빠질 때 어디서 좀 더 사볼까, 아니면은 어, 예를 들어서 뭐 돈이 추가적으로 있으신 분들은 어디서 더 살지 연구를 해보고, 돈이 없이 몰빵했다, 돈이 없다, 현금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아 진짜 얘가 크게 밀리는지 안 밀리는지 이번 하락장을 통해서 한 배워가는 어, 공포 단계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어, 그렇게 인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어, 또 시장이 전환이 되거나 특별한 상황이 있으면 영상에 또 어, 좋은 내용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그리고 점심은 맛있게 맛있게 안 먹은 자에게 사약을.